주요 생산품으로는 엔진오일 누유를 방지하는 가스켓, 엔진의 진동과 소음을 흡수하고 정화된 공기를 엔진으로 공급하는 air intake hose, 엔진 내부 오일 누유 방지 및 동력 전달 부분의 이물질 침입 방지 기능의 oil seal, 각종 베어링 내부의 구리스 유출을 방지하는 베어링 seal, 라디에이터, 인터쿨러, 오일 쿨러의 누수, 누유 방지 기능의 seal packing, 기름, 물, 공기, 가스 등의 sealing 기능을 담당하는 오링 등이 있습니다. Door glass 승강 시 가이드 역할 및 wind noise를 막아주는 델타 몰딩, 누수 및 이물질 유입을 차단하고 진동과 충격으로부터 glass를 보호하는 weather strip, 차량 바닥 내부의 완충 및 충격 흡수 기능을 수행하는 패드, 차체 내부 흡음 및 차음 역할을 하는 흡차음재 등이 있습니다. 그 외 트렁크 또는 차량 내부에 마찰, 충격이 발생되는 곳에 부착되어 완충 역할을 수행하는 각종 범퍼류도 있습니다.